그 중에 이제 17대 내물왕릉인데 앞에 보이는 이 17대 내물왕릉은 그 신라 역사 중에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신라 역사의 특징이 뭐냐면 세 분의 성씨가 나타납니다. 박씨, 석씨, 김씨. 박씨로서 제일 먼저 나타나는 분이 박혁거세예요. 어디에서 태어난지 아세요?
나정.
나정이라는 우물가에 알로서 태어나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타나는 성씨가 석씨예요.
타래.
석탈해. 어디에서 태어났을까요? 무슨입니까?
알.
알. 바다 멀리 용성군이라는 나라에서 알로서 태어나요. 세 번째로 나타나는 성씨가 김씨, 김알지입니다.
김, 알지,
김알지는 어디에서 태어났을까요?
김알지, 나무 상자에 걸려있지.
네, 나무에 황금 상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숲이 계림숲인데 바로 여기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김알지 설화를 잠깐 얘기하다 보면 김알지는 예, 원래 이제 요 계림숲을 지나서 가면 신라 궁궐 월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성으로 누가 지나가냐면 호공이라는 사람이 이 밤에 숲을 지나가는데 밤새 이 숲속에 다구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나리께서 예, 찾아가서 보니까 큰 나무 위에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 상자가 있더라. 그 상자를 열어서 보니까 아이가 있더라. 그래서 그 아이를 데려다 키우면서 이름을 김알지라고 한 이유가 황금 상자에서 태어났다 해서 세금, 성김 같이 쓰죠. 그래서 금상자에 태어났다 해서 성을 김이라고 하고, 알지는 어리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아기라고 표현하지만 아기라고 하기 전에는 아지, 송아지, 망아지, 강아지처럼 아지라고 하고, 아지라고 하기 전에는 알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상자에서 어린아이가 태어났다 해서 김알지인데, 그때 설화에 보면 여기에서 다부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닭개자에 수풀림자를 써서 이곳을 계림이라고 표현하고 신라 나라의 이름도 잠시 계림국이라고 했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박혁거세는 태어나자마자 신라 첫 번째 왕에 올랐고 석탈해도 예, 신라 네 번째 왕에 오릅니다. 근데 김알지는 왕이 되지 못해요. 김알지는 어떤 민족이었을까라고 보면 황금상자가 나와요. 금의 문화를 가지고 들어온 예, 또 다른 하나의 집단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마 김씨성을 가진 그 세력들은 힘이 조금 약했던 것 같고, 시대가 지나면서 미추왕을 거치면서 세력이 급격하게 이제 커지면서 17대 내물왕 때부터는 신라가 거의 하대 끝까지 가면서 박씨성 세 번 빼고 끝까지 가면서 김씨성이 쭉 세습을 합니다. 내물왕 그 시기에 만들어졌던 경주 시내 많은 고분들을 발굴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금제품들이 쏟아집니다. 발굴하게 되면. 그래서 박물관 가면 금이 우르르 쏟아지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시기에 우리가 이제 내물왕 같은 경우에도 호칭이 마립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마립간의 뜻이 뭐냐, 쉽게 말하면 우두머리 중에 우두머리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만큼 세력이 막 커지면서 이 경주 일대의 많은 예, 그 고분 속에 금의 문화를 넣었던 세력들이 아마 17대 내물왕 때 이후부터 쭉 김씨가 세습하게 되는 그런, 예. 그래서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 설화도 보면 참 재밌는 게 아령부인도 계룡의 옆구리에서 태어났다라고 돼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걸 가르쳐줘야 돼요. 왜 계룡이냐, 왜 하필 옆구리냐. 성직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머리에서 태어나고, 그다음에는 옆구리에서 태어나고, 아주 천하천면은 발바닥에서 태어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이게 이미 아령부인은 계룡의 옆구리에서 태어났다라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이 사람은 왕비가 되는 그런 신분이었다라는, 그걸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나라 3대 향교라 하면 어딜까요? 전주, 나주, 경주. 그게 하나가 들어가면 성균관.
네.
그래서 굉장히 큰 편에 속하고요. 조선시대 때 임진왜란 이후에 새로 복원을 했지만 어쨌든 이 건물 자체는 굉장히 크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성전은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안에 들어가서 보면 향교하고 서원의 차이점이 뭐냐면, 향교는 공자를 비롯한 고려, 조선의 그런 성인들을 모셨는데 예전에는 72성인까지 모셨어요.
음.
근데 지금 일제강점기를 지나면서 다 없어지면서 25성인만 지금 모셔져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서원은 우리 문중에 본받을 만한 사람, 이름난 사람을 모셔놓는 것이 서원. 그리고 이런 돌들도 전부 다 신라시대의 돌들입니다.
아.
이게 하나의 통돌이잖아요, 진짜.
네. 아, 그래, 통돌은.
네, 하나의 통돌을 가지고 이렇게 깎아서 계단을 만들었으니 이 건물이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갑시다. 네, 이제 차분하게 찍고 가죠. 네.
I want to do Hanok stay.
<laughs> 어머, 이 아까운 가몽씨가 다 부러졌네.